게 너무 억울했습니다. 그런데 엄마는 저를 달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본인이 부족했다고 자책하시며 대덕구민분들께 약속드린 게 훨씬 많은데 그 일을 더 해내야 하는데 하지 못하는 것이 너무나 죄송하다고 저를 달래시며 애써 눈물을 감추셨습니다. 일하고 싶은데, 대덕구민분들을 위해서 일하고 싶은데 일하지 못해서 속상해하시는 엄마를 보면서 저도 잠을 이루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엄마가 최근에는 다시 활기를 찾고 정말 힘이 넘치십니다. 대덕구 주민분들 한 분 한 분께서 보내주시는 응원과 성원, 그리고 박정현 너 일 참 잘했다 인정해주시는 그 한마디가 저희 엄마 작은 거인 박정현을 또 힘나게 하고 또 일으켜 세웁니다. 여러분, 대덕구 주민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저희 엄마가 집안 살림은 영꽝입니다. 그런데 대덕구를 위해서 열심히 뛰시는 그 힘과 일, 열정, 능력만큼은 정말 누구 못지않다고, 누구보다 훌륭하다고 딸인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대덕구를 생각하고 대덕구민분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만큼은 정말 진실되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바쁜 엄마와 밥 한 끼 하기 어렵겠지만 저는 괜찮습니다. 집안 살림도 제가 다 도맡아서 하겠습니다. 지금은 대덕구에 그리고 대전에 일 잘하는 박정현이 꼭 필요한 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일 잘하는 엄마 박정현을 대덕구에 양보할 준비가 됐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대덕구 주민 여러분, 제발 도와주십시오. 일 잘하는 우리 엄마 박정현, 대덕구를 사랑하는 마음이 누구보다 따뜻하고 대덕구 주민 여러분들을 위하는 마음이 누구보다 깊은 우리 엄마 박정현, 기호 1번 박정현 꼭 기억해 주시고 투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호 1번 박정현 꼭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